입안으로 들어온 첫 모금은 먼저 혀끝을 살짝 치고 들어와 이미 향에서 취했던 사람을 긴장하게 만듭니다. 이제 마실 준비가 되면 토피, 아몬드, 누가 같은 고소하고 달콤함으로 인사를 합니다. 후숙이 잘 된 배, 복숭아의 주스를 마시는 듯한 질감과 달큰함을 느끼게 됩니다. 크리미한 미들 노트의 질감은 놀라울 정도로 풍부하면서 세련되어 있습니다. 꿀, 구운 곡물, 피트의 흙내음, 바다의 짠향, 그리고 은은한 꽃향기까지 모든 요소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데요. 마치 갓 지은 보리밥에 잘 풀어진 나토와 향긋한 우메보시를 얹어서 마차에 말아 먹을 때처럼 각각의 식재료는 끔찍하게 개성이 강하지만 적합한 방법으로 합쳐질 때 제삼의 맛을 구현하게 합니다. 베이스는 식도로 넘어가는 강한 알코올의 자극과 함께 타르와 피트인데요. 시가처럼 때로는 신선하게 때로는 거칠게 피어나는 연기입니다. 이 연기는 다크 초콜릿, toasted grain 곡물 단맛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침엽수림의 흙내음까지 더합니다.